아, 뭔 상관이에요. 그리고 일을 보든 말든.
한번 보세요, 그럼.
이요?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자동차 유튜버 바닥에 몇 안 되는 여성 고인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otline 구독자 여러분.
네.
영광입니다. 모델 유다현입니다.
아, 근데 오늘 혹시 술 안 드셨죠?
네.
근데 왜 이렇게 나른나른해 보이고 뭔가 좀 약.
안검하수 때문에 그래요.
네.
눈이 졸려 보인다, 피곤해 보인다 했는데 이게 풀린 눈이어가지고.
네. 다현님의 드림 카가 뭐죠?
지금 사고 싶은 차가 있다면 마칸.
네. 그쵸. 이 차는 바로 조선의 마칸이라고 불리는 GV70.
조선의. 아, 이게 조선의 마칸이라고 불려요?
네. 근데 그냥 또 GV70이 아니라 따끈따끈한 GV70 전기차입니다.
아, 지금 엄청 마케팅을 하고 있나 봐요.
네.
유튜버들한테 엄청 뿌리던데.
엄청 못 뿌려. 얘는 시승차가 몇 대 없어가지고 저희도 힘들게 받았어요.
진짜요?
<laughs>
우리 10만밖에 안 되는데도 우리한테도 주는 거 보면
저희는 그때 안 주더라고. 차 이슈에서 멈춰가지고 갔더라고.
너무 까면 안 주는 거 아니야, 원래?
뭘까요?
차를 까면.
모르겠어요.
칭찬 좀 해줘요.
<laughs> 사실 비교가 많이 돼요. 포르쉐 오너분들은 당연히 달갑지 않지만 오늘 하루 동안 이 차를 타보시고 그래도 마칸이 좋은지 아니면 얘도 좀 고민이 되실지 한번 마지막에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타보고.
결정 못할 것 같아.
이거 어디서 또 애교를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지금 또 구독자 엄청 빠졌다 지금. <laughs> 알겠죠?
네.
네, 좀 타보시고 알려주시고.
네. 네.
전기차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아직 시기상조 아닌가.
아, 전기차.
이 차가 아니라 전기차 관련 모든 차들이 약간은 두려운 거죠.
네.
저는 되게 겁이 많거든요.
네.
그 테슬라에서 이제 못 빠져나와서 돌아가신 분도 있었잖아요.
네.
전기차에서 그런 문제가 발생이 됐고, 그리고 혹시나 저도 무서운 거예요.
네.
이게 문이 바깥에서 안 열리면 어떡하지? 이게 전기차가 더 많아지면 그런 충전소도 더 많아질 테고, 그때 사도 늦지 않다.
네. 네. 그러면 그때는 전기차가 더 많아지는데?
그럼 그때 사면 되지. 고를 게 더 많네.
아줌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줌마죠.
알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시기상조라고는 하지만 점점 뭐 해가 갈수록 전기차들이 되게 잘 나오고 있어요.
네.
주행거리도 많아지고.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열심히 고민해야지 되는 건 맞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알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네.
와, 네, 이 조용한 게 좋죠?
진짜 조용하지. 너무 좋죠. 근데 이렇게 조용하면 골목길이나 이런 데서는 사고의 위험률이 있지 않아요?
네. 아무래도 요즘은 또 전화, 또 에어팟 같은 거 많이 끼고 다니시니까 서로 조심해야죠.
그치, 그치. 그치.
그러면 우리 다현님이 또 처음 탄 차가 레이, 그 다음에 크루즈, 지금 타는 차가 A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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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장 만족스러웠던 차가 레이.
네.
저도 레이를 법인차로 좀 오래 탔어요.
네, 만족도 조사 1위 하면 무조건 레이야.
아시죠?
레이 탄 사람들의 만족도는 진짜 엄청납니다.
이거는 레이를 타본 사람들만 알아.
<laughs> 예. 얘는 리뷰를 해보셨잖아요. 차이슈에서.
네네, 네.
어떠셨어요? 얘 느낌.
너무 좋아요.
어떤 점이 좋았어요?
주행도 좋고, 아니 실내 인테리어만 해도 이렇게 이쁜 전기차가 어디서.
네.
BMW를 전 좋아하거든요.
네.
iX도 사고 싶고 좋아하는 차인데 내부는 솔직히 이쁜 편은 아니잖아요.
네. 네. 얘 깡통 가격이 7,800만 원.
아, 더럽게 비싸다 진짜.
<laughs> 얘 예.
너무 이뻐. 너무 좋은데 너무 비싸.
이 차는 거의 풀옵인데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
그럼 9천 가깝지 않아요?
네, 맞아요. 9,300이 좀 넘는데 이번에 나온 거 마칸 S 깡통이 9,600이에요.
아, 비슷비슷하다잉.
뭐가 비슷해? 2,000이 차이가, 2,000 가까이 차이가 나는데.
아, 풀옵이랑 마칸이랑 둘 중에 비교를 하는 거 아니야?
포르쉐 사는데 어떻게 깡통을 삽니까?
아, 왜 못 사? 그거는 자기 만족이에요. 나는 아무것도 필요 없다 이런 사람은 깡통 타겠지.
예. 그럼 차 사지 마세요.
아니, 자기 선택이죠.
차 사지 마시라고요.
역시 진짜 40대 꼰대는
<laughs>
자기 생각을 너무 강해.
야, 진짜 이 30대 아줌마 우리 쪽에서도 안 좋아한다고요.
제가 40대를 너무 많이 사귀었었나 봐요.
예? 40대, 지금 남자친구 있어요?
지금 없어요.
40대 남자한테 많이 뒤이고 안 만나는 거예요? 그건 또 아니야?
케바케죠.
케바케? 아, 자꾸 또 본인
왜냐면 이거를 만약에 전 남친이 만약에 본다 그러면은 빡칠 수도 있잖아요.
보면 어때? 보면 어때 솔직히?
빡칠 수도 있잖아.
걔도 딴 데 가서 당신 욕하겠지.
그러니까
뭐 서로 헤어지면 욕하는 거지 뭐.
난 착한 사람은 남고 싶은데
그것도 뭐야 또. 아, 진짜 본인은 아, 진짜 그런 거 있어?
그런 감성이 있어요.
풀옵이 이제 9,300, 예, 마칸은 이제 깡통이 9,600.
네.
무조건 포르쉐다. 그러면은 당연히 마칸 사겠죠.
그치.
하지만 또 이제 옵션을 우리가 중요한 시대잖아요. 얘는 이제 옵션으로 여기까지 온 차고, 제네시스는 가장 제가 봤을 때는 제네시스의 장점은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우리 다현님처럼 뭐 지방 출장을 자차로 많이 운전해서 다니시는 분들은 그게 얼마나 좋은지 아실 거 아니에요.
네. 아, 근데 뭐 저는 실제로는 뭐 이렇게 좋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 차를 많이 못 타봤어요.
네. 이렇게 말 안 통하실 거예요? 네. EV6 할 때 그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안 해보셨어요?
네.
그거 고속도로로 만약에 내가 120에 맞춰놓고 쑥 가면은, 예, 알아서 카메라 나오면 뭐 100에 줄여줬다가 또 알아서 가고, 차가 다 알아서 해줘요.
아,
그러니까 나는 이제 앞만 보고 핸들만 잡고 가주면 돼. 얼마나 편합니까? 그거는 수입차 어떤 브랜드도 그거를 하는 브랜드가 없어요.
그럼 곧 나오겠네. 다른 수입차들도.
아유, 우리나라 또 국토부하고 또 현대하고 다 맞춰서 하는 거 어떻게 수입차가 껴듭니까 또.
분명히 다 서로 빨고 빨고 하는 세상인데 뭐. 근데 아직까지는 운전하는 게 좋아요. 자동화를 저는 그렇게 신뢰하지 않아요.
아줌마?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connected 기능. 한겨울에 추위 많이 타셨나요?
응.
지금 빼짝 말라가지고 한겨울에 내 차가 만약에 야외 주차가 돼 있어.
응. 응, 응. 응.
그러면 나가기 5분 전에 핸드폰으로 뚝뚝뚝 눌러가지고 히터 데펴놔.
그거 좋다.
그리고 여름에 에어컨 싹 틀어놔. 의전 받는 것처럼 싹 걸어서 딱 타는 거야.
근데 그게 전력 낭비 아니에요?
그게 왜 전력 낭비예요?
쓸데없이 사람이 안 타 있는데 미리 틀어놓고 하면은 그 낭비, 에너지 낭비 아니에요?
<laughs> 아니, 날 위한 거잖아요. 날 위한 거.
그러니까 에너지 낭비잖아.
아니, 그러면은 전기차 타야지.
돈이 없는데 어떡해.
뭐, <laughs> 아니, 마칸 살 돈으로 이거, 그럼 깡통 타요, 이거.
마칸 살 돈이 있었으면 샀죠.
네.
그 인터뷰에서도 그랬잖아요.
뭐라고?
돈을 많이 벌게 되면 바꾼다.
네. 그럼 돈을 많이 벌어도 전력을 낭비하지 않으려면 전기차 타셔야죠.
전기차 미리 틀어놓으면 그것도 낭비 아니에요?
전기차로 그거 틀어놓는 거는 이런 내연기관 공회전에 비해서 미약해요. 전력 낭비가. 우리 조금 공감을 해주면서 합시다.
<laughs> 아니, 억텐 끌어내시는 거예요?
어? <laughs> 아니, 억텐이야.
억공 끌어내시는 거예요?
아니, 그런 connected 기능 얼마나 좋아요.
아니, 그럼 부럽지. 그냥 공상과학 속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느낌이지.
<laughs> 아, 근데 그게 마카는 돈을 때려박아도 안 되는 기능이잖아.
마칸은 그런 감성으로 타는 차가 아니라 진짜 브랜드빨로 타는 차 아니에요?
네. 그래.
그쵸?
그리고 또 얘 안마 기능 있잖아. 안마 마사지 한번 받으면 얼마예요?
이거 마사지 받아보시고 하는 소리죠?
이거 받아봐, 저.
고양이 꾹꾹꾹꾹 느낌인데 이게
<laughs> 마카는 이 감성은 없어. 이런 좀 이 감성은 없잖아.
아, 이 예쁜 감성은 이것만 나오지. 제네시스만.
그치?
그쵸? 비행기 같은 뭔가.
그리고 모니터도 이게 이렇게 안 커. 이거 14.5인치인가? 이렇게 안 크단 말이야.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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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지금 마칸 S가 375마력. 그렇게 필요도 없잖아, 사실 다현님한테는.
그 마력이 뭐가 필요합니까?
그쵸?
그쵸?
얘는 근데 435마력이에요.
그것도 이것도 필요 없어요. 이렇게까지 높을 것도. 나는 마력수를 도대체 한국에서 도대체 그 고마력을 어디다 써먹나 몰라.
잠깐 잠깐 쓸 수 있죠.
그러니까 요만큼의 희열을 위해서 그 돈을 투자하는 게
예. 솔직히 그래, 포르쉐는 하차감은 인정, 완전 인정.
하차감이 뭐가 하차감이에요?
딱 내가 내리고 내 차를 딱 본다던가 그런 게 있잖아, 감성.
아, 그런 걸 하차감이라고.
<laughs> 하차감. 아, 본인도 맨날 그런 거 찍더만, 영상에서, 차 이슈에서.
그 허세감 아니에요? 아, 그런 걸 하차감이라 그래? 아, 너무, 너무 웃긴다.
그쵸. 승차 하차할 때 그 하차.
언제 포르쉐 그런 브랜드를 내가 소유를 해보겠나라는 생각에 마칸이라고 한 거지, 그런 마칸을 사고 싶다는 꿈은 2년째 꾸고 있어요.
네. 그래, 결국에는 근데 돈이 좀 벌리고 이제 내가 차를 바꿀 때 되면은,
바로 이제 딴 걸로 바뀌겠지.
아, 마칸 안 사고?
왜냐면 저는 굉장히 현실적인 사람이라.
아, 아무것도 또 다 이게 협조가 안 돼가지고 진짜. 씨. 알았어, 그럼.
뭐야? <laughs>
그러면 본인이 차 이슈를 하면서 가장 또 마음에 들었던 차가 X3하고 iX3였잖아요.
그쵸, 그쵸.
X3는 왜? 뭐?
운전했을 때 저는 BMW만큼 괜찮은 차는 못 본 것 같아요.
그냥 BMW에 세단도 많잖아. 이렇게 훨씬 더 잘 나가는. 근데
아, 그쵸, 그쵸. 뭐 크루즈도 세단이었고 지금도 세단이고 낮잖아요. 답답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런 SUV가 어쨌든 공간감도 나오고 레이의 그 꿈에서 아직 못 벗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SUV에 자꾸 눈이 가는 것 같아요.
그 전기차 또 iX3도 좋았잖아요. 그건 왜요?
BM에서 나오는 전기차는 야, 역시 주행이 좋구나. 실내는 안 이뻐도.
그러면 걔가 얘보다 싸요.
지금 차도 막 소리도 시끄럽고 막 오래 타긴 했는데 굳이 저 차를 지금 굳이 바꿀 이유가 있나.
네네. 그럼 만약에 내가 이제 차를 바꿀 때 돼서 언젠간 이제 전기차 탈 거 아니에요. 언젠가는.
그쵸?
그때 이제 얘랑 iX3가 있다고 치면은 어떤 거 탈 것 같아요?
네. iX3.
차를 살 때 그럼 내가 보는 거 이 옵션은 꼭 있었으면 좋겠다는 옵션들.
엉뜨. 저 차가 지금 후방 카메라 안 나오거든요?
네.
그건 상관없어요. 엉차도 있으면 좋겠는데 엉차 기능은 전 타본 적이 없거든요, 제 차에. 엉차가 많이 차갑네? 오, 엉차가 기능이 남자들은 엄청 좋아하겠구만.
아, 무슨. 네.
이거 자동으로 하는 거. 시트 조절. 그 레인은 그거 있잖아요.
자동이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 전동 시트? 웬만하면 있어요, 요즘에. 그리고 이거 G80 타봤어요, 혹시?
네. 그거 엔진 그냥 드러내고 모터 넣은 거.
<laughs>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러고 타던데요, 이러고? G80?
어, 맞아, 맞아.
이러고 타던데.
어, 맞아, 맞아. 근데 얘도 똑같아요. 얘도 전기차 플랫폼이 아니라 내연기관 플랫폼에다 G80처럼 똑같이 바닥에 배터리 깐 건데 얘는 안 그렇죠.
그래도 SUV니까 공간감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얘는 그래서 G80보다는 헤드룸이 훨씬 넉넉해서 저도 좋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 승차감은 어때?
제네시스 좋죠. 조용하고 부드럽고. EV6 탔을 때는 제가 가다가 토를 했어요.
아, 또 더럽게 또 아줌마.
이 제세 회생제동 장치가 난 너무 어지러운 거야.
아, 이 30대 아줌마들하고 내가 못 살겠네 진짜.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는데요? 0을 1로 했어요. 1.
아, 일로 했어요? 어, 그러면 그렇게 안 쓸 리가 없는데? 운전을 막 하셨나?
아니요, 그 PDA가 했는데도 그랬어요.
어디 보는 거야 지금?
어? 저 옆에 저.
아, 그렇구나.
아, 왜 사이드미러 보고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 나는 또, 무서웠습니다. 방금 표정이. 가장 하고 싶은 분야는 뭐예요, 그러면? 다현님? 배우?
아니요.
욕쟁이 할머니?
아니요. 이런 뭐 방송, 연예인 이런 거에 관심이 없어요. 저 좋은 사람 만나서 진짜 결혼하고 싶어요.
<laughs> 아, 진짜요? 여기서 멈춰 찍을까요, 엔딩? 카메라 빨리 봤는데?
상관없어요.
어휴, 뭘 또 아까는 또 하얗게 나와야 된다고 나한테 뭐.
그렇게 얘기해도 그렇게 안 해주더라고.
네.
아, 몰라 나도. 씨. 마칸 살래 이거 살래? 빨리 말해주세요.
아니, 뭐 자꾸 망해요, 컨텐츠.
아, 몰라. 빨리 정해줘. 이거 지금 꽤 그래도 1시간 넘게 탔어.
잘 잡아줘서 이제 차 어쨌든 얘기가 3000% 빠져도 차 쪽으로 얘기가 빠지게 이끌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당신 같은 사람의 인성, 정신을 잡고 있는 것만으로 내가 벅찹니다 지금. 저희 지금 70대 할머니 타고 계신데 진짜.
70대 할머니가 허짠 한마도 아니고 카니발 타겠어?
<laughs> 또 허자 봤네.
같이. 누가 봐도 이거 이씨.
우리 다현 씨한테 누가 물어봤어. 야 다현아, 너 그래도 차 이슈 하니까 넌 알 거 아니야. 너 뭐, 나 이거 살려 그러는데 뭐 살래?
실제로 그렇게 질문한 그 제 친구들이 꽤 있어요.
네, 있죠, 있죠, 있죠.
벤츠 뭐 사고 싶다. 아, 제네시스도 괜찮은 것 같은데 둘 중에 뭘 살까?
네.
모르겠다고 했어. 네가 선택하라고.
본인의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모델로서의 가장 그 장점은 뭡니까? 이 영상을 보고 에이전시가 됐던 뭐 행사에서 연락을 주실 수도 있잖아요. 유다현이라는 모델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 분명 계실 텐데.
이 영상 보면 유단 성격 이상한 애 이러고 연락 안 오는 것 같은데?
아, 안 올 거예요. 보통은 안 올 거예요.
<laughs>
근데 혹시 그 중에 또 담당자가 또 이런 또 이상한 느낌을 또 하면, 있죠, 있죠.
아, 근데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동차 유튜브 좋아하고 Motline 또 유명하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그 담당자가 보고 계신다고 치고, 내가 뭐 이런 면은 있지만 그래도 뭐 이런 거는 잘 지킨다. 이거 이쪽으로는 내가 뭐 확실하다.
저는 멀티죠, 멀티.
멀티.
아, 그러니까 모델의 역량도 있는데 인플루언서의 역량도 있고, 말을 그래도 일반 모델분들보다는 잘하니까, 그래서 라이브 쇼핑이나 이런 데서 호스트로도
네. 좋다 그거. 그게 좀 위험한데. 욕도 잘하잖아 근데.
돈 주면 안 하죠. 돈 주면 왜.
아, 돈 줘. <laughs>
아, 이거 돈 주고 이거 제대로 설명해봐요. 보면 기깔나게 해야죠.
아, 그래요?
그럼요. 모든 자본주의입니다.
<laughs> 아, 그래, 직업의식은 있구나.
그렇죠.
저희도 또 인플루언서 한 명 소개 좀 시켜주세요.
인플루언서요?
상주님이 사실 이렇게 소개시켜줘서 하신 건데, 예, 또 이제 다현님도 한 번 또 엮어줘야죠.
그러니까.
기욱 씨 소개시켜주세요. 기욱 씨 디펜더 2.
기욱이 오빠요? 소개비 필요 없으니까 화면이 하얗게 만들어줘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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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하얗게 내가 피부가 까매가지고.
우리 편집자한테 한마디 하세요.
사랑합니다. 응?
<laughs>
너?
진짜 끼도.
너? 응?
그러면 오늘 그래도 이렇게 방송을 하시는 분이라 좀 더 제가 편하게 했는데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저도 편하게 했습니다.
재밌었어요.
예.
친구 같았어요.
나는 사실 그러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자꾸 나 그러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왜냐면 다른 유튜버들이나 다른 데 가면은 피디님 되게 가오 잡거나 PD 갑질하거나, 피디님은
나는 그런 건 없어 기본이.
네.
편하게 친구처럼 되게 잘해주셔가지고 승질 돋구는 거 빼고는 뭐 너무 좋았어요.
네네. 또 이제 저희 윤 대표 한번 보낼게요, 차 이슈에.
한번 진짜 나오게 해주는 거예요?
아, 그럼요. 우리 윤 대표는 이런 거에 대해서 막 진짜 완전히 오픈돼 있는 사람이야. 그리고 이제 기욱 씨하고는 잘 맞으니까.
뭐야? 저는요?
안 맞지?
<laughs>
아, 뭐냐고는 안 맞지? <laughs> 아, 그리고 우리 또 윤 대표는 키가 또 겸손한 또 리뷰어라서 그래서 겸손 친구라.
왜요? 아, 돌려간에 잘. 역시 사장님이라 그래도 좋게 얘기해주네.
사장님 아닌데요?
그러면. 아, 진짜?
동생인데? 윤 대표는 우리 사무실에서 가장 막내.
막내예요? <gasps>
85인데 얼마 전까지 막내였어. 얼마 전에 민창이 들어오기 전까지 <laughs> 대표인데 막내여가지고 우리가 항상 갑질을 했어.
그럼 어떻게. <laughs>
<laughs> 대표야, 너 형이 너 이렇게 하지 말라, 너 그렇게 방송하지 말라 그랬잖아. 형이. 편집팀도 대표님 항상 혼내. 편집팀에서. 편집팀 둘이 지금 있는 둘이 윤 대표보다 나이가 많아.
아니, 왜 그래서 나이 어린 사람을 뽑지, 그러면?
아, 사연이 있어요. 원래 투자자였어 우리 회사에.
형을 좋아하나?
근데 투자를 하려고 들어왔는데 리뷰를 하는 애가 아니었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돼.
우와!
또 우리 아픈 스토리 얘기하지 마세요.
우와! 진짜?
그건 나중에 차이슈 채널 보낼 테니까 그쪽에서 한번 해주세요.
우와!
우회전.
야스.
네. 야스?
야스, 야스.
야스는 그 성적 용어 아니야?
진짜?
아, 참.
왜요? 뭔데요?
아, 이럴 줄 알았어. 결국 사고 칠 줄 알았어. 또 유다연.
40대는
20대들이 쓰는 말이다. 그래.
거짓말 하지 마요. 20대를 어떻게 알아?
20대가 쓰는 말이다. 우리 민창이 20대 들어와가지고 나 많이 배웠어.
피디님이 직접, 아, 미쳤어.
<laughs> 아유, 이거 다 써주네. 민창이다 이거. 걔가 여기다가 야스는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써놨다.
걔 이제 됐다.
뭐야?
거기 회사에서 계속
<laughs> 아니, 좀 너무
그 회사에서 꼰대들 상대하니 얼마나 힘들겠어.
<laughs> 인사 마지막으로. 자, 끝.
저희 차이슈로 구독자분들 좀 많이 넘어와 주세요. <laughs> 저의 목표는 Motline에서 구독자를 뺏어오자.
고맙습니다. 어우, 겸손하네 마지막은.
아, 그럼 인사해야지, 그냥.
어우, 겸손하네.
응.